알리익스프레스 따뜻한 겨울 준비 패션 스카프 3종. 여성용 빈티지 킬로버드 체크 스트라이프 스카프는 가을과 겨울에 딱 맞는 따뜻한 목도리입니다. 이 제품은 타트 직조 공예로 제작되어 보온성이 뛰어나며 야외에서 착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스카프로 겨울철 멋진 패션을 완성해보세요. 이 제품은 여성용 캐시미어 스카프입니다. 겨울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이 스카프는 보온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스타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두꺼운 neckerchief 디자인으로 따뜻함을 제공하고 패셔너블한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죠. 화학 성분이 없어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겨울 시즌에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2024 한국 심플 단색 다목적 스카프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. 보온성이 뛰어나 야외 활동 시 체온을 잘 유지해줍니다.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가벼우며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합니다. 우아한 디자인이 특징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여성들에게 특히 추천하며 따뜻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이 스카프는 겨울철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